미친 듯이 달려갔습니다. 비가 억수로 쏟아지던 출근길, 운전하던 남편이 가드레일을 들이받은 겁니다.
근데 여보, 나 장인어른 봤다?
응? 돌아가신 우리 아빠를 어디서 봐?
나 사고 날 때 장인어른이 앞에 서 계신 거야. 아니, 그것 때문에 놀라서 핸들 꺾다 사고 난 거잖아.
남편을 병간호하다 잠이 든 선아 씨의 꿈에 돌아가신 아버지가 나타났습니다. 그러나 아버지의 모습은 생전에 그녀가 알던 모습이 아니었는데요.